오늘 유해먹이다.
이 오늘은 또 어떤 희한한 거 가지고 왔대야. 매번 신기한 거 갖고 와서 기대를 내게 만드는.
아, 됐고. 도대체 시작부터 왜 그러는 거야?
칭찬 혀도 지랄, 안 해도 지랄, 이 해도 지랄, 웃어도 지랄.
됐고, 이거나 받아.
예? 이 누리끼리 한 건 뭐예요?
먹인 통대창이지.
아, 이게 통대창이요? 원래 핑크색 아니요?
그건 생대창이고 이건 초벌을 3번이나 해서 완보를 한 거야.
그러면 다 익힌겨?
어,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어도 될 만큼 다 익혀서 주는 거래.
어디서 샀는디?
네이버 연안곱창.
얼마요?
한우 대창 생물기중 480g 2인분에 29,800원.
그럼 이게 비싼겨 싼겨?
구워져서 그런지 생보다 비싸네. 구워서 먹어봐.
이 요런 건 굽는 건 내가 또 선수지. 요런 건 약한 물에다가 마야를 잘 올라올 때까지 익혀서 먹으면 되는겨.
먹어봐.
와, 어우, 고소하고 엄청난 기름맛.
맛은 어때? 기름은 어느 정도로 많아?
아유, 깜짝 놀랐어. 내 입에서 유전 터진 줄 알았다 야.
맛있는 기름 맛이야?
고소한 기름 맛이야. 맛이 없진 않아.
그래서 유튜버들이 왜 먹는지 알 것 같아?
이 통대창 엄청 고소하긴 했는데 좀 늦게 하거든? 아, 조회수가 단맛이네.